Audio Jungle.
어디였지? 기억이 안 나.
Audio Jungle.
분명히 근처에 있었을 텐데. 아!
Audio Jungle.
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꼭 찾아야만 해. 이 고통을 끝내기 위해서라도. 여기도 아니고. 꼭 생각해내야 해. 오잉? 아, 맞다. 내가 다니던 치과. 기억났어.
환자분, 근데 총은 왜 들고 오신 거예요?
아, 치과 찾으려고요. 망원경이에요.
아, 문자 보시지.
안 그래도 그거 보고 온 거예요.
Audio Jungle. Audio Jungle.